정적 비열과 정압 비열의 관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공학 단위는 나와봤자 기사에서 출제가 되고요. 지금 우리 산업기사 SI 단위로 가고 있는 추세를 보면은 얘밖에 출제되지 않습니다. 정압비열이 항상 정적비열보다 크다라고 했죠. 정압비열이 정적보다 큽니다. 정적비열보다 큽니다. 따라서 정압비열 마이너스 정적비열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얘 뺐을 때 기체상수 R의 값이 나옵니다. 기체상수 R이 나와요. 언제? 정압비열 마이너스 정적비열을 했을 때. 정압비열 마이너스 정적비열 하면 기체상수 R입니다. 자, 기체상수 R 보니까요. M분의, 얘는 분자량입니다. M분의 8.314 킬로줄 per 킬로그램 켈빈이라는 요 값이 있는데 요 기체상수 R 단위는요. 문제에서 주어지는 압력의 단위에 따라서 항상 바뀝니다. 자, 이렇게 8.314 나누기 M, 요 8.314라는 숫자가 들어가는 때는 킬로줄 per 킬로그램 켈빈의 단위이고요. 우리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PV는 nRT입니다. 지금 그냥 들어주기만 하세요. 바로 뒤에서 다음 시간에 배울 겁니다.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PV는 nRT가 있습니다. 여기서 요 압력이죠. 압력이고요. 얘는 부피고요. 얘는 몰수, 이상기체 상수, 그리고 온도입니다. 요 압력 단위가 ATM으로 주어진다면 그때 R은 0.0821이 되는 것이고요. 리터 ATM 나누기, 지금 단위하고 있는 것입니다. 리터 ATM 나누기 몰 켈빈 온도가 되는 것이에요. 언제? ATM으로 주어졌을 때, 이 압력의 단위가 ATM으로 주어졌을 때 그때 기체 상수 R은 0.082 리터 ATM per 몰 켈빈입니다. 자, 이 단위 어떻게 생성이 되냐? 얘만 남기고 넘겨버리겠습니다. NT분의 PV예요. 압력의 단위 ATM으로 주어졌다라고 했죠. 이 부피는 리터로 주어집니다. N은 몰수고요. T는 온도입니다. 단위 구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혹은 뭐 N분의 848 이럴 때도 있습니다. 나중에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 지금 아무튼 여러분들이 암기해야 되는 공식은 SI 단위로 나타냈을 때 CP 정압비열 마이너스 CV 정적비열은 R입니다. 요거 하나.